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아유, 오늘도 멀리 나왔습니다. 여기 자 보이시죠? 경남 사천까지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엑스플랜트 슈다육, 예, 상호는 강남다육이에요. 강남. 자, 강남에 있어서 강남이 아니고 여기 경남 사천에 있는 강남다육입니다. 자, 유튜브를 따로 여기 사장님이 하고 계신데, 유튜브명은 강남 슈다육 검색하시면 되고요. 주문도 그쪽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유명한 게 뭐냐면은 배합토하고 여러분 창이 정말 유명한 곳입니다. 예, 전국에서 방문하시고 하실 정도로 엄청 유명하신 곳이고요. 자, 매장 입구는 이렇게 돼 있고 하우스는 요거 말고도 또 따로 이제 관리하시는 곳이 따로 계세요. 여기 보시면 규모가 절대 작은 규모가 아닙니다. 예, 그리고 보시면 여기 제가 배합터가 상당히 유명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 자그마치 19가지나 들어갑니다. 자, 세척 소림마사, 세척 중립, 저곡토, 뭐 이런 게 녹소토, 동생사, 게르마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게 이렇게 많이 넣는 거는 pH 지수를 딱 맞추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이제 산성하고 알칼리하고 그 중간을 딱 맞추기 위해서 이게 배합토를 상당히 신경 쓰신 거예요. 19가지면은 엄청나게 많이 넣으신 거고 가격도 상당히 저렴합니다. 자, 5kg에 소림마사 1kg 추가해 가지고 12,500원 판매를 하고 계시고요. 요거만 택배비가 별도예요. 나머지는 10kg, 예, 무료 배송입니다. 10kg부터는 무료 배송이고 실속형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 자세한 사항은 여기 사장님께서 따로 유튜브를 하고 계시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거고요. 자, 입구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자, 이쁜 아가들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제가 전편에도 말씀드리고 전전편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남해 쪽에는 아이들이 상당히 더 이쁩니다. 자, 이쁘고 그냥 하나하나 빛감들 보세요. 자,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가격이에요, 가격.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사장님이 전부 다 여기 사장님네 흙으로 전부 다 분갈이를 해서 따로 판매를 하세요. 자, 분갈이를 해서, 분갈이를 안 하고는 판매를 안 하시니까 그만큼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아가들 이렇게 지금 요 녀석들 분갈이 하려고 대기 중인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따로 키우는 곳이 따로 계시고, 자, 여러분들 제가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보세요. 라즈베리 아이스고요. 사이즈는 달총이 손만 해요. 자, 손 넓이 이만큼. 자, 달총이 손 벌린 만큼. 자, 좋게 20cm는 넘어 보이는 요 군생을 2만원에 판매하고 계세요. 자, 요것만 봐도 가격이 얼마나 저렴한지 아시겠죠? 그리고 요 녀석, 자, 수아 베올렌스고요. 요 녀석 36,000원이면 엄청나게 저렴한 거예요. 그리고 분 요렇게 뽀샤시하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자, 상당히 흙이 좋기 때문에 아이들이 상당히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제시도 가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제시를 판매하고 계신데 제시 가격, 자, 보세요. 아, 빛감부터 해가지고 저게 사이즈가 10cm는 좋게 되는 아이인데 10,000원입니다. 10,000원. 자, 제시가 가격이 저 녀석은 변동 없이 계속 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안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창이 유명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렇게 창들이 많고 저쪽 편에 보시면은 국민이들이 즐비하게 있습니다. 즐비하게 있는데 오늘은 여기가 창이 전문이니까 제가 창을 한번 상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여기 중간 라인에 보시면 마디바들 이렇게 큼직큼직한 것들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이 녀석도 보세요. 폴리스카이 보이시나요? 예. 이 사이즈가 가격이 요렇게 착합니다. 자, 아우. 그리고 빛감이 남해 쪽이라 더 남다르다고 했는데, 자, 어느 것 하나 안 이쁜 게 없습니다. 손톱도 깔끔하게 이렇게, 자, 네일 아트 상당히 이쁘게 받은 아이들이에요. 이 녀석들 전문 샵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네일 아트를 아주 이쁘게 받았습니다. 아휴, 창이 유명하기 때문에 전국에서 방문하시는 곳이에요. 그리고 야, 이 녀석 여러분들 샴페인 많이 키우시는데 여기는 퍼플 샴페인도, 예, 구비가 돼 있고요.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글램핑크가 사이즈가 20cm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아유, 엄청나게 좋습니다. 아, 자, 요 녀석. 자, 여러분, 요 녀석은 조금 몸값을 하는 녀석인데, 자, 요 아이가 조금 귀한 아이예요. 달총이도 몇 번 못 봤는데 여기는 요렇게 자리 잡고 있네. 프릴이 너무 이쁜 아이예요. 요거 옆모습 보시면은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보이시죠? 예. 아유, 예. 빛감이 역시 남다릅니다. 요렇게 너무나 종류가 많기 때문에, 예, 이렇게 보여드리고, 여러분들 또 국민이 기다리시는 분들 계셔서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제가 국민이로 바로 넘어갈게요. 아, 근데 저쪽에 마디바가 너무 이뻐가지고 요거는 또 한번 담아 드릴게요. 아, 요 녀석들은 조금 더 독특하게 생겼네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자, 아, 자 보니까 요거는 적심을 하신 것 같아요. 적심을 해 놓으니까 요 녀석이 단수가 위로 뽕긋 올라와 가지고 자리를 잡았네요. 아, 요것도 나름 상당히 매력이 높네요. 아, 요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아, 요 녀석 너무 이쁘네요. 요 녀석. 요 아이 보세요. 아우, 진짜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귀여워. 요렇게. 여기 말고도 또 따로 키우고 관리하시는 곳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세요. 아, 티라미수 사이즈가 이거 좋게 10cm는 돼 보이거든요. 그냥 대충 앞에 있는 거 하나 더 딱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뽀샤시 해가지고 요거 가격이 6,000원 밖에 안 해요, 여러분들. 야, 온슬로우, 군생, 러블리 로즈 이런 것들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는 것들 여기 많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거 다 사장님네 흙이에요. 그러니까 가지고 와서 사장님네 흙으로 분갈이를 다 하고 판매를 하고 계시는 곳이에요. 자, 아유, 사장님이 유튜브 따로 하고 계시니까 강남슈 다육 구독해 두셨다가, 자, 알람 뜨면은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물건 찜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이쁜 것들 많죠.
요 녀석은 레이드립. 아, 레이드립. 요 녀석이 얼핏 보면 체리로즈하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근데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아유, 체리로즈 요 사이즈면 10cm가 넘는 사이즈면 10,000원이 넘거든요. 예. 그러면 저쪽 옆에 가서 여러분들 좋아하는 아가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우, 이쪽에 그러고 보니까 이쪽 대품을 좀 보여드리고 절로 넘어갈게요. 아, 요거는 그냥 달총이가 좀 얼큰이거든요. 얼큰인데 저보다 얼굴이 더 큰 아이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아, 색감 보세요. 아유, 단수는 또 어마무시해요, 아이들이. 이 녀석은 이름이 없다고 하기에는 그래도 이름도 없는데 이렇게 네일 아트는 이쁘게 해주셨네요. 아유, 보이세요? 자, 요 녀석은 샤인 마리아라는 녀석인데, 아, 요 녀석은 홍도. 아유, 요 녀석은 홀리데이. 자, 여러분 이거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이 녀석 아이린이고요. 자, 얼굴 사이즈를 이렇게 잡아 드릴게요. 자, 얼마나 크신지, 예, 감이 잡히시나요? 예, 풀분 사이즈는 25cm 정도 되겠고요. 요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저 뒤에 억수로 하는, 예, 아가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자, 원종 바손, 도감 마리아, 뭐 이렇게, 황진, 요 녀석은 황진이 오페라. 아, 여러분들 다 아시죠? 예. 그리고 요 녀석 로라클론. 자, 요 녀석이 로라클론입니다. 자, 그리고 요 녀석도 원종 배션. 자, 요 녀석 슈퍼클론, 호주마리아, 요 녀석 이렇게 있고요. 요 녀석이 또 압권입니다, 여러분들. 자, 사이즈는 아까하고 동일한 풀분 사이즈고요. 자, 뭐 단수며 아이 뭐 보세요. 오묘하죠. 자, 이 아이 이름은 피치스 엔젤이에요. 피치스 엔젤, 피치 엔젤, 피치 엔젤. 아, 카이스 피토샤라는 아이인데, 아유, 요 녀석도 얼굴이 이렇게 많네요. 아우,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지만 창이 유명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요렇게 이쁜 아이들이 많아요. 참, 요 녀석은 여러분들 잘 아는 녀석이에요. 머큐리. 아, 이 보세요. 이 단수가 이렇게 그냥 짱짱하게 잡혔어요. 아유. 그리고 애들이 하나같이 다 토실토실합니다. 이게 먹을 걸 잘 먹어서 이렇게 통통한 거예요, 아이들이. 자, 이 녀석은 홀리데이고. 아, 이거를 어떻게 다 담아드리지? <laughs> 자, 전혀 몬트레이 이렇게 있고요. 아, 이게 진짜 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우, 눈이 그냥 번쩍번쩍 뜨이시겠어요. 창을 모르는 저도 보면은 진짜 아유. 자, 이 아이는 궁전이라는 아이입니다. 궁전. 궁전이 맞나요? 예. 아. 자, 여기 써 있는 거는 가격이 아니고 그냥 숫자 매겨놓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거는 마리아 무지금이라고 써놨나요? 21년 7월 25일에 분갈이를 해주셨네요. 자, 이렇게 창을 이렇게 키우시니까 사장님은 체계적으로 딱 분갈이를 언제 했는지 싹 다 적어 놓으셨네요. 아, 그리고 아까부터 자꾸 눈에 들어온 아이가 요 녀석이었어요. 예, 원앙. 아, 원앙이라는 아이인데요. 아유, 사이즈는 11cm 풀분, 예, 12cm 풀분이겠네요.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요 녀석 요렇게 세 아이가 있네요. 아유, 그리고 쉘브루, 아우, 가격도 착하네요. 2만원이면. 아휴, 요 녀석은 왁스? 예, 왁스란 아이인데 이 녀석 가격이 이게 맞나요? 아휴, 16,000원, 2만원, 14,000원 이렇게 써있는. 야, 이게 가격이겠죠? 예, 달총이가 <laughs> 잘. 아, 정말. 오, 철화 종류도 이렇게 있고. 자, 요쪽에는 아주 그냥 큰 다라이 풀분에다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대품들. 아휴, 이 누다, 이게 <laughs> 누다 군생인데요. 세숫대에다가 이렇게 <laughs> 해놨네요. 아이고, 이거 세숫대 아닙니까 이거? <laughs> 자, 요렇게 많아요, 물건들이. 여러분들 요렇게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보실 때는 달총이가 어느 정도 얼핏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물건 구매나 택배를 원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강남 슈다육 사장님 유튜브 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우, 저쪽에 이쁜 것들 많은데 저것도 촬영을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시간은 없고. 달총이가 지금 일정은 2박 3일로 잡았는데 이게 조금 빡빡할 것 같습니다. 이거 마디바도 요렇게 따글따글 묵은 아이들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네요. 아유. 그리고 여러분들 요 아이 보세요. 아, 요거 뭔가요, 이거? 이게 파이어필라예요? 어휴. 여러분들 이거 얼굴 보세요. 이거 신기하죠? 와, 진짜 이쁘네요, 이것들. 야, 이게 판매 가격을 이렇게 써놓으신 거라면 12,000원이라는 얘기인데, 야, 이게 13cm 풀분이거든요, 여러분. 여기에 까뜩 이렇게 돼 있어요. 야, 엄청 저렴합니다, 여러분들. 아유, 그 묵기도 엄청 묵었어요. 여러분들 색감 보시면 아시잖아요. 야, 이런 식으로 로슈라리아도 있고 아우렌시스 이렇게. 아, 요 녀석 보세요, 요 녀석. 요즘에 요 녀석 많이 보시잖아요. 아우, 라우이 요거, 야, 봄 뽀샤시하게 그냥 진짜 완전 백분이에요. 완전 백분. 아, 그리고 여러분, 자, 사이즈가 한 10cm 돼 보이는 크림티가 단돈 6,000원. 아유, 이 사장님은, 아, 스노우 샤워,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스노우 샤워 조금 이렇게 특이한 녀석이라고. 자, 여러분 가격 보고 깜짝 놀라지 마세요. <laughs> 요 사이즈는 10cm가 넘습니다. 아, 진짜 이쁘네요. 자, 그리고 요 녀석 제가 항상 요게 조금 우짜라는 경우도 있고 영양분이 조금만 많아도 우짜라는 녀석이거든요. 조한 다니엘. 예, 그 아이인데 여기 이렇게 딸딸 묵혀가지고 이렇게 팔고 계셔요. 조한 다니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퓨어러브 요거 보시면은 단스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쁘게 오동통하니 올라왔어요. 아, 진짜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이쪽 편에 이쁜 아가 있어서 요 녀석 보여드릴게요. 아가아가 좋아하시는 분은 PD 보세요. 자, 지금부터 제가 가격을 알려드릴 테니까, 자, 찜 해두셨다가 여러분 바로 주문하시면 돼요. 달총이한테 주문하면 안 되고요. 강남 슈다육에 전화하셔가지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자, 안젤라예요, 안젤라 여러분들. 자, 요게 상당히 이쁜 아이인데, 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자, 잠시만요. 자, 잘 보이시나요? 자, 사이즈는 거의 한 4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장님네 흙으로 분갈이를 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요 녀석, 자, 요 녀석 보여드릴게요. 스파이시 외두도 있긴 한데 대부분 다 쌍두로 돼 있네요. 쌍두. 요 녀석은 얼굴이 더 많죠. 자, 보세요. 이렇게 물이 이렇게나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 요 아이를 사장님이 8,000원에 판매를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몇 가지만 이렇게 딱 봐도 너무나 싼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야, 진짜 물도 이렇게 딸딸 들이셔가지고 이렇게 요 가격에 파신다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쪽에는 아가들 이제 배양실. 자, 요거들 이렇게 엄청나게 많죠. 그리고 사장님이 요 공간 말고도 따로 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자, 직접 키우시고 이러는 것들은 조금 더 가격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두두리들 저렇게 쭉 있어요. 쭉 있고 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진열해 놓은 아이들. 자, 그리고 여기서 사장님이 이렇게 키우시는 요 아이들, 아유, 요 아이들 좀 보세요. 엄청 대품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아유, 이 무게가 있어 가지고 달총이는 들도 못 하겠어요. 얼마나 큰지. 야, 그리고 이것도 대박이네요. 이거. 아, 사이즈 보이시나요, 여러분? 대품이에요, 대품. 파피스로즈 대품. 어우, 프릴도 대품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이게 뭔가요? 에스메랄다는 아닌 거, 에스메랄다인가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철화로 이렇게 묶여 있는데, 아, 목대 색감으로 봐서는 에스메랄다 같은데, 와, 엄청납니다. 이 녀석. 사이즈가 엄청나요. 저 한 50cm는 넘겠는데요. 지금 여기 금종자도 이렇게 있고, 아, 여기는 창이 유명해서 창을 좀 전반적으로 많이 보여드렸는데 국민이도 상당히 많습니다. 국민이 상당히 많으니까 여러분들, 아유, 예, 여러분들 요즘에 유튜브 보시면은 많이 나오잖아요. 미울, 미울. 이름이 미울. 예, 자, 미울이 색감이 이렇게 이쁩니다. 자, 이렇게 이쁘고요. 아, 목지라 다 돼 있고요. 가격은 12,000원 받고 계시네요. 아유, 진짜. 라울 금, 이렇게 소인제 금. 아유, 어쩜 이렇게 그냥 저렴하게 파시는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쪽에 방문하시면 화분들 엄청 많습니다. 종류별로. 자, 저쪽에도 2단, 3단으로 이렇게 쫙 돼 있어요. 진열장이 한두 개가 아니니까 오시면은 화분 고르시면 바로 그냥, 자, 19가지가 들어간 배합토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쁘게 심어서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자, 여기 멀리 나왔습니다. 경남 사천에 있는 강남다육, 그리고 유튜브 채널은 강남 슈다육입니다. 자, 여기 검색하셔서 유튜브들 구독도 해주시고 구매는 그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